네, 오늘은 논산 관촉사에 왔습니다. 자, 관촉사 뒷산으로 바위가 잘 생겨져 있습니다. 이 바위 앞에 지금 은진 미륵불이 서가 있습니다. 아주 잘생긴 은진 미륵불입니다. 자, 여기에 명부전입니다. 명부전. 자, 이렇게 대웅전입니다. 대웅전. 자, 은진 미륵불을 이렇게 아주 잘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습니다. 여기 반야산의 관촉사입니다. 아주 이 산이 아주 바위로 이루어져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가 미륵전입니다. 미륵전. 미륵전을 잘 이렇게 모셔놨습니다. 미륵전.
아, 여기서 아주 멋지게 잘 나오고 있네요.
마스크 착용 좀 해주세요.
예?
마스크를 착용을 하셔야 되는데요.
아, 예.
네.
관촉사 성문입니다. 고려시대의 은진미륵불입니다. 아, 은진미륵불을 만든 그 조성 과정을 이렇게 벽화로 나타내었네요. 잘생긴 은진미륵불입니다. 아, 머리에 모자가 아주 큽니다. 자세하게 보니 모자 상투가 1m가 넘네요. 아주 큽니다. 세월이 많이 지나서 이게 좀 약간 삐뚤어져 있네요. 자, 관촉사 배례서.
연꽃은 단판 8엽이며 중앙에는 커다란 둥근 자리가 있고 그 안에는 가운데 한 개와 그 주위에 8개의 자방이 연주문처럼 돌려져 있는데 음각으로 새겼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연꽃을 한번 보시겠습니다. 연꽃이 둘, 넷, 여섯, 여덟 개 맞네요. 자, 연꽃하고 자세히 새기는 연꽃하고 요 하늘부모교 로고하고 같죠? 자세하게 동그라미 한 개 안에 8개의 방이, 8개의 자방이 있다는 내용입니다. 자, 미륵불, 관촉사 은진 미륵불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높이가 18m 된다는 내용입니다. 여기서는 석가모니가 열반한 후 56억 7천년 만에 온다는 내용입니다. 이 공사 과정을 했는데 고려 광종 때 반야산에서 큰 돌을 발견하였고 970년 광종 21년에 혜명대사가 석공 100명과 공사를 시작하여 37년이 지난 1006년 묵종 9년에 불상을 완성했다는 내용입니다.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구독과 영산 해인도를 꼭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